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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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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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었다고 이제 나한테 이제 나, 나 경계하는 거야?
아, 이쁘다. 고마워. 오 초요?
봉투 먹는구나.
누리야, 제발 나오면 안 돼?
누리야. 이모.
본다.
이모, 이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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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기억 안 나? 이모. 오, 손으로 쳐요.
어머 예뻐.
왜 이렇게 많이 컸어?
또 해줘. 또, 또. 어머머머. 또 소리 내줘. 또 소리 내줘. 가보.
아이, 잘 먹.
지, 진, 진기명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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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잘하는데?
이쪽 한 마리 탁 잡고 찬다.
똑똑해. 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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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현란해, 현란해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나.
먹으려고 지- 기다리고 있어. 진짜 웃겨.
어, 저 직각 어떻게 진짜.
벌써 허리가 직각이야.
누리 못 먹네?
다 먹었네. <laughs> 진짜.
아, 저기 찐따 같아. <laughs>
귀여워. 너무 귀엽게 생겼어. 귀여워.
됐어, 됐어. 이, 이제, 시- 이제 지랄이야?
안 돼.
꺼져.
해피밀 세트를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거든.
아, 너무 크다, 보리야.
묶어야 돼, 뒤에 진짜. 오, 점점 뒤로 들어가졌어. <laughs> 찌부. 오, 오, 오. 헐, 헐, 헐. 아니, 기다려. 먹는다.